앤드티브이 강진 뉴스입니다.
강진군의 불금불파, 불타는 금요일의 불고기 파티 행사가 구월 육일부터 하반기 일정을 시작합니다. 이 행사는 지역의 문화자원과 고유한 음식을 연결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군은 하반기 행사를 위해 지난 이십일 강진군 청소회의실에서 부서별 관계자 아홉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강진 불금불파 행사 추진, 각 부서별 추진 계획을 보고하고 문제점 및 대책을 함께 강구하여 보완할 사항 등을 점검했습니다. 여름철 더위를 피해 두 달간의 휴장기를 갖고 이어진 재개장으로 관광객 유치를 위해 하맥축제장의 포스터 게첨과 전단지를 비치하고 반값 관광, 푸소체험, 다산청렴교육 참여자들과 인근 시군, 각종 동호회원들에게 직접 찾아가 불금불파를 홍보하는 등 공격적인 마케팅을 이어간다는 전략입니다. 구월에는 장옥 사이마다 전구를 설치해 불고기 파티 분위기를 살리는 인테리어를 선보이며 조산 주차장에서 행사장으로 이어지는 다리에 포토존을 조성하고 기존 포토존도 새롭게 단장해 불금불파의 흥행 이어갑니다. 군은 이 밖에 병영 투어 일박 이일 프로그램을 텐트촌과 연계해 체류형 관광으로 진행하고 텐트뿐 아니라 개인 카라반까지 확대 운영해 체류형 관광으로의 변신을 시도하며 가족 단위 고구마 캐기 체험도 추가해 자연과 함께하는 재미를 더하고 하맥기념관 일원 텐트촌에서 병영시장 주변에도 점차적으로 캠핑장을 조성해 가족 관광으로 적극 확대해간다는 계획입니다. 불금불파 행사는 젊은 층을 겨냥한 이디엠 공연을 중심으로 삼고 지역 농산물, 기념품, 증정 이벤트를 공연 중간마다 진행해 지역 상권을 살리는 실질적인 경제 행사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할 예정입니다. 임성수 인구정책과장은 불금불파 행사는 대규모 관광객을 유치해 지역 소멸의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강진군의 강력한 의지가 담겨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지난 상반기 불금불파 행사는 누적 관광객 구천 명이 방문하고 일억 오천사백만 원의 판매 실적을 기록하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